얼굴이 멋있는 얼굴 좀 보여줘 봐봐. 이게 뭐야?
안 돼.
투명인간도 아니고.
국가 기밀이야, 국가 기밀.
아유, 왔네. <laughs>
뭐 하는 짓이야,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멋있어.
아, 이쁘다.
정윤이하고 장민이하고 유진.
아, 유진.
어.
유진.
그, 그 정윤이야.
너무 더워요.
그, 그 이거 봐, 저런 거.
매미가 울어요.
이렇게 장기간 카메라에 노출되는 건 처음이잖아. 이때 한 말씀.
그렇죠. 어, 배터리 얼마 없네?
어.
이쁘게 웃으라고.
아, 웃으라고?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 우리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뚜벅이!
화이팅! 내가 찍어줄게.
어, 이거는 찍고 있어.
하나, 둘.
휴지를 보는 사람마다 달라 그러고 있어.
아니야, 나 또 치웠잖아요.
아, 또 치웠다고. 아.
나 맨.
<laughs>
우리에게 사랑을 함께 걷는 뚜벅이! 아자, 아자, 아자! 자, 얘가 대장이야, 얘가 대장. 나 말고.
왜 날, 난. 우리 아니에요.
우리 아니래요.
네.
야, 야, 여기도 좀 찍어봐, 저.
취했어요.
사기 좀 치지 마라, 이씨. <laughs> 우리, 우리 서로, 우리 서로.
서로 서로 찍는 거야?
<laughs> 제가 찍새를 찍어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고생하십니다.
본인이 안 나오잖아. 인트로에다 딱 내릴 거야? 슬로우 비디오로 꽃이 싹.
아, 역시 역시 감각이 있다니까. 요거 딱 찍으면서 인트로 했으면 되겠다.
어, 인트로에
딱 알고.
안 섹시해?
그게 섹시하냐? 요걸 이렇게 좀 내려야지.
아, 그러면 우리 가...
아이.
안 섹시해?
아, 아니야, 섹, 섹시야, 섹시.
이래도 안 섹시해? 각자. 아니, 잠깐만. 아, 나, 나 화장 좀 고치고. 나 좀 이러지 말라고.
이런, 아, 알았어, 알았어. 너무 좋아.
다른 사람 질투하면 어떡해.
아유, 질투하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양수가 어디 갔어?
아유, 내 양수형 질투하라고 하는 거야.
양수가.
양수형 질투하라고.
여기다 머리 하나 붙여드리면 여자라고 그냥.
예. 어휴, 너무.
아니, 저기 대표님, 저기 앉아 계신 분들한테 막 물 좀 뿌려봐. 아, 저렇게 얌전히 앉아 있을 거 뭐하러 왔어. 으아! 으아! 좋아, 좋아, 좋아.
물을 뿌려서 누구야? 아니 왜 물을 안 뿌려? 누구야?
한 덩어리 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나, 나한테 하면 안 돼.
가만 다 젖는다.
하면 안 돼. 여기는 하면 안 돼.
난 진짜 안 했어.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가방 다 젖어.
아, 억울해. 아, 억울해. 아, 억울해.
몰랐잖아. 얘기를 해줘야 알지. 어떻게 알아. 가운데 껴서 죽는다.
아주 좋아. 잘한다. 온다, 온다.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오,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아니까. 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 나를 보는 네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은 눈부셨다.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 우어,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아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Oh, yeah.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 오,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아니까. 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 나를 보는 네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은 눈부셨다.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 우어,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아니까.